안녕하세요. 중랑구부동산 발품입니다. 2021년 12월 28일에 신속통합기획 후보지 21곳이 선정이 되었습니다. 오세훈 시장이 발표한 6대 재개발 규제 완화책이 적용되는 첫 민간 재개발 대상 지역들인데요. 구역 내 많은 소유자분들이 기대 반 설렘 반으로 기다리셨을 텐데 확정지로 들어가신 분들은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고 탈락하신 분들은 아쉽지만 다음을 기약하셔야겠네요. 제가 활동하고 있는 중랑구 지역도 총 5군데가 경합을 벌였는데 그 중에 면목동 69-14번지 일대 약 58,540제곱미터, 토지 등 소유자 657명, 입지는 면목역 7호선 역세권, 입주세대 약 1413세대 구역 예정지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원칙으로 서울시에서는 24개 구역에서 구별로 한 곳씩 선정을 원칙으로 삼았으나 지구단위 계획 등 관련 계획과의 정합성에 부합하지 않거나 현금 청산자 공모 반대 등 주민 갈등 문제가 있어서 사업 실현성이 떨어진다고 판단되는 중구와 광진구, 강남구 등 3개 자치구는 이번 후보지 선정에서 제외가 되었는데요. 향후 전반적인 재검토가 필요한 만큼 현 시점에서는 사업 추진이 부적합하다는 판단에 따른 것이라고 합니다. 재개발 후보지가 결정됨에 따라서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 권리 산정 기준일 지정, 고시를 비롯한 촘촘하고 강력한 투기방지 대책도 동시에 가동한다고 합니다. 후보지로 선정된 재개발 후보지 21곳은 개발 사업에 따른 투기 수요 유입에 따라서 후보지 선정일 다음 날인 2021년 12월 28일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 공고하며 나흘 후인 2022년 1월 2일부터 바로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허가를 받아야 하는 토지 면적은 법령상 기준 면적의 10% 수준으로 하향해서 주거지역은 18제곱미터, 약 6평, 상업지역은 약 20제곱미터, 7평, 공업지역은 66제곱미터 초과 약 22평, 투기 억제라는 토지거래 허가구역 제도의 취지를 극대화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또한 기존에 공고한 대로 공모 공고일인 2021년 9월 23일이죠. 권리산정 기준일로 고시 후보지 선정일을 기준으로 건축 허가 제한 절차를 바로 추진하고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코디네이터 및 관할 구청과 협업해서 이상거래 움직임을 조사하여 투기가 확인되면 법률에 따라서 엄중 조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내용은 기존에 나왔던 내용이라 다 아시리라 믿고 넘어가고, 지금부터 나올 내용을 잘 듣고 투자하시는 분들은 꼭 숙지하셔야 됩니다. 요번에 미선정된 구역과 향후에 공모를 신청하는 구역은 원주민 보호와 투기 차단을 위한 특단의 조치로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 건축 허가 제한을 후보지로 선정된 구역과 동일하게 조치해서 투기 세력의 유입을 원천적으로 차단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근본에 미선정된 구역은 2022년 1월 28일을 권리산정 기준일로 고시할 예정이며, 향후 추진될 공공재개발, 민간재개발 공모에서는 앞으로 공모 시기와 관계없이 무조건 일괄적으로 2022년 1월 28일을 권리산정 기준일로 지정 고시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이는 재개발 정비구역 지정 요건 완화에 따른 재개발 기대 심리로 인한 노후 저층 주거지의 지분 쪼개기 등 투기 세력의 유입을 차단해달라는 주민 요청을 반영한 것이라고 하는데요. 다만 공모 미선정 구역 이후에 공모 시 신청 구역의 권리산정 기준일은 후보지로 선정되지 않을 경우에 2023년 말까지만 적용한다고 합니다. 한편 이번에 선정되지 않은 구역도 너무 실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음 공모에 재신청이 바로 가능하며, 다만 이번 민간 재개발 공모 신청 동의서는 다음에 있을 공공재개발 공모 신청 동의서로서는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다음 공공재개발 2차 공모일은 2021년 12월 30일부터 2022년 2월 28일까지 약 61일간 신청을 받는다고 합니다. 자, 앞으로 투자 계획을 짜 나가시는데 좀 복잡하고 힘들기도 하지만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권리산정 기준일인 1월 28일을 꼭 기억하셔야 되고, 신축 다세대는 매입을 하시면 입주권이 안 나옵니다. 언제부터? 2022년 1월 28일 이후에 준공난 다세대 주택 등은 입주권이 안 나오니까 꼭 유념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지정이 되니까 구역 지정이 되면 무조건 실거주 2년 하셔야 됩니다. 다른 것은 몰라도 요 세 가지는 꼭 기억하셔야 투자 리스크를 줄이시려면 바뀌는 정책들을 잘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